Hey guys, what's up? This is Cheol, your TOEIC coach. The second TOEIC of twenty nineteen was administered last Sunday, and after the test, as usual, many of us were left salty because of all these tricky, tricky problems. Would you like to see? Of course. So here's one from the latest TOEIC. You've got only twenty seconds, starting from now. Here we go. 네, 이 문제 맞추신 분이요. 와, 대단하시네요. 천재 아니에요? 이게 한국어를 모국어로 가지고 있는 우리한테는 조금 어려웠을 수 있는 문제였어요. 왜냐하면 이 단어의 뜻 때문인데요. expire라고 하는 단어의 뜻 때문에 이 단어가 토익 기본 단어에서 여기저기 많이 보시고 뜻을 모르시는 분은 없으세요. 근데 뜻을 정확하게 아시는 분도 많지 않거든요. 뜻을 정확하게 알거나 아니면 사용할, 사용하는 방법을 아시는 분은 많지가 않아서 낚이기가 쉬운 문제였는데요. 일단은 이 자리가 before it 하고 expires, 이 자리가 어떤 뜻이 필요했냐면 이렇게 읽어보면은 이런 뜻이, 빈칸이, 빈칸이 이런 뜻이어야 했거든요. 만료되다. 만료가 되기 전에 이런 뜻으로 빈칸을 채워야 됐고, 그리고 이거는 좀 되다는 말이 있으니까 어감이 어때요? 하다, 되다. 하다는 능동이고 되다는 수동이잖아요. 그래서 아, 수동이구나, 수동. 그리고 수동이면은 be 피피가 들어가야지. 이래가지고 be 피피 수동 형태가 있는 B하고 C 중에서 고민하기가 되게 쉬웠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그쵸? 근데 왜 답이 A가 됐죠? 아, 참 의아합니다. 왜냐면 이 expire라고 하는 단어는 사전에서 뜻을 찾아보면 뭐라고 나와 있냐면 만료되다라고 나와 있어요. 만료되다. 만료되다. 이게 만료시키다가 아니라 만료되다거든요. 만료시키다를 만료되다라고 바꾸려면 능동을 수동으로 바꿔야 되지만 얘는 능동일 때 뜻이 만료되다예요. 그리고 이 단어가 수동이 아예 있을까요? 없을까요? 수동이 되려면 그 동사가 항상 목적어를 취할 수 있는 동사만 수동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수동이라는 거는 목적어를 주어 자리로 가져오는 것이 수동이거든요. 목적어를 주어 자리로 가져오고 그 문장을 다시 쓰는 거죠. 예를 들면은 이소라 released a single. 이소라가 발표했다 싱글을. 이것을 수동으로 만들려면 목적어에 있는 싱글을 주어로 가져와서 a single 다음에 동사를 쓰고 이렇게 진행하는 것이 수동이에요. 한번 해볼까요? 이소라 released a single. 요거를 수동으로 바꾸면 a single 하고 여기는 수동의 기본형인 비피가, 비피피가 들어가야 되죠. 그러다 보니까 a single was released by 이소라. 싱글이 이소라에 의해서 발표됐다. 이렇게 되는 거네요. 그쵸? 이 release가 수동 형태가 가능했던 이유는 주어로 가져올 목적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근데 목적어 아예 없으면, 애초에 없으면 어때요? 목적어 없는 동사는 그러면 주어로 가져올 목적어 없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수동이 불가능한 거네요. 그리고 expire이라고 하는 동사를 한번 봐봐요. 이 뜻이 어, 만료되다였거든요. 그쵸? 만료되다에다가 다른 말 넣어가지고 한번 문장 만들어 봅시다. 우리말로. 어디다가 밖에 마, 말이 추가되는 곳이 어디밖에 없습니까? 주어 자리밖에 없죠. 여권이 만료되다, 계약이 만료되다, 임대가 만료되다. 주어 자리만 뭔가 들어갈 수 있고 목적어 자리에 뭐뭐를이란 말을 넣을래야 넣을 수가 없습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expire는 목적어 없는 동사네요. 목적어 없는 동사가 뭐예요? 자동사, 자동사네요. 자동사들은 죄다 수동이라는 개념이 없습니다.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 B하고 C는 아예 우리말로는 수동 같은 느낌이더라도 영어로는 자동사기 때문에 수동이 없었던 거예요. B하고 C는 아예 고려하시지 않으셔야 되는 거고 A하고 D 둘 중에 고르는 거였는데 답이 왜 A가 됐죠? 일단 시제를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A는 무슨 시제입니까? 이거는 현재 시제죠. 그리고 D는 무슨 시제예요? 이거는 과거 시제입니다. 조동사 과거 더하기 have 피피는 항상 과거 시제예요. 조동사 과거 더하기 동사 원형이 나오면 이건 현재 시제일 수도 있고 과거 시제일 수도 있어요. 때에 따라서. 근데 조동사 과거 더하기 have 피피가 나오면 항상 과거 시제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 했을 거다 이런 뜻이에요. 이런 거를 가정법 시제라고 하죠. 이건 가정법 시제 중에서 가정법 과거 완료인데 가정법이라는 거는 언제 쓰는 말이, 쓰는 말이냐면 아닌 걸 기라고 가정할 때 쓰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 있었는데 없다고 없었다고 가정해 본다든지 어떤 일이 일어나는데 일어나는데 안 일어날 거라고 가정을 한다든지 이럴 때 쓰는 말이죠. 그쵸? 그러니까 이거는 그러면 우리말로 바꾸면 만기가 됐을 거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면 만기가 됐어요? 안 됐어요? 안 됐다는 뜻이네요. 그쵸? 그리고 과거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시제가 현재 시제가 필요한지 과거 시제가 필요한지 결정을 하면은 답이 나오겠죠. 그쵸? 그리고 또 추가로 이런 일이 일어, 과거 시제라면 일어났는지 안 일어났는지도 한번 따져봐야 되겠네요.
한번 볼까요? 이거 <laughs> 예문 하나 더 드려드릴까요? 예문은 뭐 이럴 때 친구가 뭔가 내 도움을 필요로 하는 일이 있었는데 요청을 안 하고 그냥 혼자서 고민을 하다가 그냥 포기해 버렸어요. 그러면은 친구한테 이런 말 할 수 있겠죠. 왜 도움 요청 안 했냐? 도와줬을 텐데. 그쵸? 그게 바로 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죠? 과거 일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죠. 도와줬을 텐데는 시제가 현재 과거? 과거 플러스 도와줬어요? 안 도와줬어요? 안 도와줬죠. 그러면 이것이 가정. 그래서 이런 시제 때 쓰는 거네. 도와줬을 텐데 이거를 영어로 한번 바꿔보죠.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I would have helped you. I would have helped you. I would have helped you. 이거네요. 그쵸? 그래서 조동사 과거 더하기 have 피피가 있으면 이건 시제는 일단은 과거 시제고 안 일어났을 때 쓰는 말입니다. 한번 A가 필요한지 D가 필요한지 우리 결정을 한번 해봐요. 읽어보면은 Tenants were advised. 세입자들이 advise는 조언하다잖아요. 근데 수동이니까 조언을 받았다. 뭐 하라고? To renew their lease. 그들이 임대를 갱신하라고 조언을 받았다라는 말이 나왔고 여기서 또 다른 함정 요소는 뭐냐면 이거 이거였죠. 이거. 여기에 과거 시제가 나왔거든요. 이게 저한테 오는 학생들을 기준으로 생각을 해보면 처음 왔을 때는 좀 이런 경향을 가지고 오더라고요. 시제 문제 같은 것이 있으면 한쪽의 시제가 과거면 여기도 과거로 그냥 갖다 쓰고 현재면 현재로 갖다 쓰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형태를 보고 이렇게 채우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이런 문제 별로 없습니다. 다 의미랑 관련이 있는 문법 문제가 많이 나오고 그리고 그렇게 간단한 문제는 내지 별로 내지 않는 경향이 있어요. 이티에스에서 문제가 낼 때 뭔가 좀 일반적이지 않고 특이한 문제를 많이 냅니다, 항상. 그러면 이것도 그럴 가능성이 높겠죠. 그러니까 시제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여기 있는 거를 백 개 다 쓰면 답이 되는 그런 문제는 애초에 많이 만들지를 않아요. 그렇습니다. 한번 읽어보죠. 조언을 받았는데 조언을 받았는데 예를 들어서 십이월 달에 조언을 받았다고 해봐요. 그러면 십이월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 조언을 받았어요. 그러면은 그 일이 다 끝났죠. 조언을 받고 조언을 받아서 실행한 일도 다 끝났잖아요. 그러면 다 과거로 갈 수 있지만 조언을 받았는데요. 어, 이월 달에 있을 일에 대해서 조언을 받았어요. 그러면 어때요? 조언을 받은 내용은 미래에 대한 거네요. 그 지금 아직 일월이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지금 지금 단계에서 얘기를 한다면 조언을 받은 거는 과거고 앞 일어날 일은 지금 기준으로 미래잖아요. 그러면 여기는 과거고 한쪽은 미래가 될 수도 있겠죠. 이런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tenants were advised to lease their renew their lease. Lease는 임대란 뜻이고 그들의 임대를 갱신하라고 조언을 받았다. 그리고 well before 이라고 하고 뭐뭐 전에. 그리고 뒷부분을 봤더니 if they want to avoid a renewal fee. Renewal fee가 무슨 말일까요?
위에 있는 renew는 갱신하다, renewal은 명사로 갱신. 그러면 renewal fee, 갱신료. 갱신료를 avoid 하고 싶으시면, 피하고 싶으시면 이라고 이 부분 시제를 보니까 현재 시제가 나왔죠. 피하고 싶으시면, 갱신료를 피하고 싶으시면 언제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죠? 앞으로, 앞으로 미래에 갱신, 갱신료를 피하고 싶으시다면 이 말이잖아요. 그쵸? 근데 현재로 쓰인 이유는 그냥 조건 부사절이기 때문에 현재를 쓴 것 뿐이죠. 그쵸? 사실은 여기가 미래를 가리키는 말이었어요. 앞으로 일어날 일. 앞으로 갱신료를 피하고 싶으시면 만료가 되기 전에 갱신을 하라고 조언을 받았다 이거죠. 조언은 과거에 받았지만 이 일들은 아직 안 일어났거든요. 그러니까 갱신료를 피하는 것도 만료가 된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도 미래적인 의미를 가지는 그런 것이 들어야 되겠죠. 근데 if 다음에 시제를 미래 시제를 쓰지 않듯이 before 다음에도 미래 시제, 시제더라도 항상 현재 시제가 대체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expires로 들어가는 거예요. Tenants were advised to renew their lease. 리스를 갱신하라고 조언을 받았습니다. Well before it expires. 만료가 되기 전에 if they want to avoid the renewal fee. 이 renewal fee를 피하고 싶으시면 이란 말이었네요. 자, 다 하고 보니까 어때요? 뭐가 중요한 것 같아요? 이 단어의 의미를 어렴풋이가 아니라 정확하게 기억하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expire를 만기시키다 이렇게 기억했으면 시키다를 되다로 바, 되다로 바꿔야 되네. 그럼 수동을 만들어야지 이렇게 갈 수가 있거든요. 그쵸? 이 뜻을 정확하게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고 자동사들은 또 어떻다? 자동사들은 수동이 항상 없다. 근데 의미가 자동사가 수동의 의미 같은 거를 가지고 있으면 우리말로 우리말로 수동의 의미를 가지고 있으면 헷갈리잖아요. 우리는 머릿속에서 자꾸 수동태라고 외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별도로 주의를 하실 필요가 있고 토익 시험에 잘 나오는 이런 자동사지만 약간 수동 같은 의미로 오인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몇 개만 보여드릴게요. 자, 내려와서 expire 지금 봤죠? disappear는 무슨 뜻일까요? disappear. disappear는 사라지다는 뜻이 사라지다. 이 느낌이 어때요? 사라지다. 어떻게 되다. 이런 느낌이네요. 수동이라고 생각하기 쉽겠죠. 하지만 disappear는 능동입니까? 수동입니까? 자동사니까 항상 능동이네요. 그렇죠? 이런 자동사들은 목적어가 없는 이런 자동사들은 항상 능동이어야 해요. 의미가 우리말로 수동 같은 느낌이더라도 수동이 아니라 항상 능동이어야 해요. 왜냐하면 자동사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그런 것이 rise가 있고 rise는 사전에 보면 올라가다, 증가하다라고 돼 있어요. 근데 우리말로 올라가다, 가격이 올라가다 이것도 어떻게 잘 표현하냐면 가격이 높아지다 이렇게 잘 표현해요. 이것도 높게 되다, 높아지다, 수동 같죠. 그쵸? 근데 수동 같은, 우리말로 수동 같은 느낌이더라도 rise란 동사는 영어에서는 자동사이기 때문에 수동이 없습니다. 능동으로 쓰시는 거예요. 그리고 last. last는 또 무슨 뜻입니까? last는 지속하다. 동사로, 물론 형용사나 부사로는 마지막 최근이라는 뜻이 있죠. 지속하다는 뜻이고, 그리고 음, 이거는 또 지속되다랑 우리말에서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그 문제점이 삼 개월간 지속했다. 그 문제점이 삼 개월간 지속되었다. 어떤 차이가 있죠? 차이가 없거든요. 그쵸? 그래서 또 지속되다 수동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기 쉽지만 last는 항상 능동입니다. 왜죠? 자동사기, <laughs> 자동사기 때문에. 그리고 arrive는 도착하다. 그래서 이게 조금 같은 거를 여러 번 말하는 경향이 있는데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자, 동사일 때 이런 동사들은 동사일 때 능동하고 수동이 있으면 이런 자동사들은 어떻죠? 이 수동형이 될 수 있다, 없다? 없다. 항상 능동이어야 해요. 그쵸? 그리고 동사를 활용한 표현이 있거든요. 분사라고. 동사를 동사 자리에 넣을 수도 있는데 형용사 자리에 넣을 수도 있죠. 조금 형태를 바꿔서 뭐 예를 들면 a smiling baby라고 하면 그게 무슨 뜻이에요? 웃고 있는 아기란 뜻이잖아요. 근데 smile에다 ing를 붙여가지고 형용사로 사용하는 거네요. 이런 걸 뭐라고 합니까? 현재 분사라고 하죠. 현재 분사 형태는 ing 형태고, 그러면 현재 분사는 능동일까요? 수동일까요? 웃고 있는, 뭐뭐 하는, 능동이네요. 그렇죠? 현재 분사가 능동이고, 또 현재 분사가 있으면 뭐가 있을까요? 과거 분사가 있겠죠. 과거 분사는 능동일까요? 수동일까요? 이것이 수동입니다. 예를 들면 어, a broken window 이런 거죠. broken이라는 말이 break, broke, broken 거기서 나온 거잖아요. 세 번째 거. 그럼 이제 분사가 동사가 능동, 수동 시제가 있는 것처럼 분사도 능동을 의미하는 분사가 있고, 그게 무슨 분사? 현재 분사. 수동을 의미하는 분사가 있습니다. 이 분사가 뭐라고요? 과거 분사. 그러면 동사일 때 수동을 쓰지 못하는 것처럼 분사일 때도 수동형 분사는 없는 거네요. 없어요. 이런 자동사들은. 예를 들면 last나 last는 동사 자리에 들어가면 이거 맞는 표현이에요. 근데 앞에 is가 있거나 was가 있거나 이 다음에 lasted 피피형 이게 왔으면 어때요? 이거는 잘못됐죠. 왜냐면 수동 표현은 쓸 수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last는 규칙 변화기 때문에 현재 동사가 last고 과거 동사는 lasted, 과거 분사도 lasted. 그리고 이게 불가능하고, 근데 동사는 시제가 현재일 수도 있고요. 과거도 한번 생각해 볼까요? last의 과거형은 Lasted. Be lasted는 틀린 표현이지만 lasted 자체는 어때요? lasted 자체는 맞는 표현이죠. 동사 자리에 lasted 나오면 그거는 과거 동사거든요. 과거 분사가 아니라. 그리고 분사로 가면은 그러면 lasting은 어때요? lasting. 지속하는, 계속되는, 이거는 맞는 표현이고 lasted가 나오면 분사 자리에 이건 틀렸어요. 근데 이거 조금 헷갈릴 수 있어요. 왜, 왜 그렇죠? 이게 lasted라는 표현이 이 자체, 자체가 틀린 건 아니에요. 이 lasted라는 표현이 동사 자리에 들어간다면 과거 동사고 그건 맞는 표현입니다. 그쵸? 근데 lasted라는 표현이 분사 자리에 들어간다면 그거는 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수동이 되는 거예요. lasted가 동사 자리에 있으면 이거는 능동이에요. 그냥 과거일 뿐이죠. 근데 분사 자리에 들어가 있으면 생김새는 똑같지만 얘는 수동입니다. 그러니까 lasted가 능동일 수도 있고 수동일 수도 있는 거죠. 언제 능동이다? 동사로 쓰이면 능동이지만 분사로, 명사를 수식하기 위해서 분사로 쓰였으면 이거는 수동입니다. 그거는 disappear도, expired도, rise도, arrived도 다 마찬가지겠죠. 이게 좀 복잡한 것 같은데 한번 체크 한번 해볼까요? 체크 들어갑니다. 이 문장들을 보고서 우리말 문장하고 같은 뜻을 고르는 거고, 이게 가만 보면 이 위에 있는 거 두 개는 어때요? 이거는 문장이네요. 문장. 그쵸? 밑에 거는 문장이 아니에요. 아니죠. 전부 다 이 지속되는 하고 도착하니 뒤에 있는 효과하고 문서를 수식합니다. 동사를 이용해서 형용사화 시킨 거네요. 이런 것들이 뭡니까? 이것이 분사입니다. 그쵸? 이 부분에는 동사를 채우는 거고, 이거는 뭐예요? 동사의 분사예요. 문장에서 동사 역할이죠. 동사를 위에 거는 두 개를 채우는 거고 밑에는 분사를 두 개를 채우는 거예요. 그래서 답을 한번 선택을 해보세요. 어, 또 이십 초 드릴까요? Again, I'll give you about twenty seconds, starting from now. Here we go. 네, 생각해 보셨죠? 자, 제일 위에 있는 거는 그 책이 사라졌다. 의미가 좀 우리말로 사라졌다, 수동 같지만 disappear이라고 하는 단어는 어때요? 이 단어는 수동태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왜냐하면 자동사이기 때문에. 자동사이기 때문에 이게 아니라 그냥 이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 disappeared는 여긴 동사 자리니까 이거는 능동이에요, 수동이에요? 능동이에요, 능동. The book disappeared. 책이 사라졌다. Was disappeared 아닙니다. 왜냐면 disappear는 자동사기 때문에 항상 능동이어야 해요. 두 번째, 가격이 높아졌다. 이번에도 높아졌다라고 의미가 좀 수동 같은 느낌이죠. 근데 사용하는 단어가 뭐였냐면 rise라는 동사였거든요. rise가 자동이었습니까? 타동사였습니까? 자동사였죠. 목적 없는 단어네요. 단어네요. 그러면은 수동태 당연히 없겠죠. 가격이 높아졌다. 여기가 수동, 우리말로 수동인 것 같지만 영어로는 능동으로 가야죠. 그쵸? 그래서 prices rose가 들어가야 되고, 그리고 지속되는 효과, 이때는 last, 지속하다 하라고 하는 last란 동사를 사용해서 형용사 시킨 건데요. 어 다음에 lasted, lasting effect 뭐가 될까요? 아, 마찬가지 이런 건 없어야죠. 그쵸? 동사로는 lasted라고 하면 그거는 능동이지만 분사 자리에 lasted가 들어가면 이거는 수동입니다. 그쵸? 그쵸? 동사 자리에 lasted 들어가면 그건 과거 능동인 거예요. 분사 자리에 들어가면 수동이에요. 수동은 있을 수 없잖아요. 수동은 왜 있을 수 없죠? 자동사기 때문에. 목적 없는 동사니까. 또 어제 도착한 문서 여기를 보면은 arrived냐 received냐 이걸 고르라고 했는데, 자, 이 단어가 하는 역할이 동사일까요? 아니면 형용사일까요? 어제 문서가 도착했다가 아니라 어제 도착한 문서거든요. 그러면 얘가 문서를 수식해야죠. 그러면 이 형용사 기능이고 형용사 기능인 거는 뭡니까? 분사입니다. 그래서 분사고요. 그러면은 분사 중에서는 자, arrived냐 received냐 물어봤는데 arrived라는 분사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arrive는 아까 뭐였어요? 주어가 도착하다. 이거는 항상 자동사네요. arrive 자동사고 자동사면 수동이 있다, 없다? 없다. 그리고 여기는 동사 자리가 아니라 분사 자리니까 이거는 무슨 분사? 과거 분사. 동사 자리였다면 과거 동사고 능동일 수 있어요. 근데 분사 자리니까 과거 분사고 과거 분사는 능동, 수동? 수동. 근데 arrive는 수동이 없어야 되잖아요. 틀렸죠. 틀렸고 The document received yesterday. 어제 접수받은 문서. 어제 접수받았다는 거는 어제 도착했다는 뜻이죠. 그래서 마지막 거는 답이 received 였네요. 그쵸. 왜냐하면 receive는 목적어를 취할 수 있기 때문에 수동형이 가능하죠. 어때요? 어려우셨어요? 그래도 이거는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주 보이는 그런 자동사고요. 게다가 또 어려운 이유가 자동사인데 우리말로 왠지 수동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거기에 그 함정에 빠지면 안 되는 거죠. 그쵸? 우리말하고 영어하고 능동 수동이 모든 단어가 딱 일치했으면 좋겠지만 이렇게 일치하지 않는 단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단어들은 주의를 해주시고, 그리고 문제가 하나가 더 있는데 아, 어떡해요. 이미 좀 지, 지치신 것 같은데요.
<laughs> 사실 저 제가 좀 지쳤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내지 않을게요. 그냥 여쭤보겠습니다. 아까 제가 설명할 때 well을 일부러 좀 빼고 설명했어요. 이 well이 여기서 무슨 뜻일까요? Well이 um, you speak English well. 여기서는 잘이란 뜻, 잘. 잘이란 뜻이 있고 정도가 잘이란 뜻이 있고 또 well이 무슨 뜻이냐면 훨씬이란 뜻이죠. 훨씬. 그리고 이건 기출 문제기도 해요. 그러면 여기에서는 무슨 뜻일까요? Before it expires. Before it expires는 만기가 되기 전인데 way before it expires. 만기 되기 훨씬 전에 라고 하고 파트 칠 문제로 나왔었고 의미가 요, 요것이 의미하는 것이 뭐냐 이렇게 해가지고 뭐 A, a long time, B, in a good way, 뭐 C, thoroughly 뭐 이런 게 나왔어요. In a, a long time을 before 앞에 붙이면 무슨 말이에요? A long time before 이라고 하면 이거 훨씬 전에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답이 이게 되겠죠. In a good way는 이거 무슨 뜻일 때? 잘 해라, 잘, 좋은 방법을 해라, 잘이란 뜻일 때. 그리고 thoroughly는 이거는 무슨 뜻이에요? 철저한이란 뜻이죠. 그래서 검토를 잘했다. 그 잘했다는 거는 철저하게 했다는 거죠. 그런 문맥에서 들어갈 수 있었네요. 위 문맥에서 well은 이거는 훨씬이란 뜻으로 a long time. 특히 이 문맥에서 before, after 이런 거는 훨씬 전, 훨씬 후라는 거는 시간이 훨씬 전이라는 거죠. 많은 시간 전이라는 뜻에서 이것이 답이 되는 이런 문제가 기출로 나왔었어요. 그래서 그걸 알려드렸습니다. And if you liked my video, please give me a thumbs up. And if this lesson is helpful and instructive to you, please hit the subscribe button so that I can see you in the future. And don't forget to share it with your friends too, okay? Alright, then I'll see you in my next one. Bye bye.